십 일 치러진 총선에서 서울 마흔여덟 곳 중 민주당이 서른일곱 곳을 확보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열한 석을 얻는 데 그쳤습니다. 민심의 흐름에 가장 민감한 지역으로 꼽히는 서울에서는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초접전이 벌어졌습니다. 정치 일 번지인 종로에서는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인 민주당 곽상언 변호사가 국민의힘 현역인 최재형 의원을 꺾었습니다. 대통령실 이전으로 새로운 정치 일 번지로 부상한 용산은 현역인 국민의힘 권영세 의원이 민주당 강태웅 전 서울시 행정 일 부시장을 제쳤습니다. 한강벨트 격전지자 접전을 벌였던 동작을에선 사선 출신 국민의힘 나경원 전 의원이 민주당 영입 인재인 유삼영 전 총경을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특히 동작을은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정권 심판을 내세우며 여덟 번이나 지원 유세를 왔던 곳입니다. 여전사 대결로 관심을 끈 서울 중성동갑에선 민주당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이 경제통인 국민의힘 윤희숙 교수를 꺾고 삼선 고지에 올라섰습니다. 영등포갑에선 민주당 채현일 전 영등포구청장이 하위 이십 퍼센트 컷오프에 반발해 민주당을 탈당한 국민의힘 김영주 의원을 제쳤습니다. 여당 참패 야당 압승이라는 이번 총선 결과는 임기 삼 년을 남긴 윤석열 정부에 대한 심판론이 강하게 작동한 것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번에 선거를 하는 게 입법부잖아요. 결과적으로 야권이 많은 의석을 갖고 한다고 하는 건 지금 행정을 적절하게 통제해달라고 하는 유권자들의 요구가 담겨 있다고 봐야 되겠죠.
여야 모두 이번 총선에서 선심성 공약을 남발해 약속한 공약을 지킬지 의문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여야 모두 산타클로스처럼 선물 보따리만 풀어놨고 선거 이후에 과연 재정기조가 세금도 깎아주고 대형 개발 공-, 사업도 하고 복지도 확대할 것인지가 의문이고요. 사회적 의제에 대해서 충분히 토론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회라고 하는 것이 사회 갈등을 조정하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사회 갈등을 증폭시킬 역할을 할 가능성이 좀 높아서 걱정입니다.
시민들은 이십이 대 국회에서 여야가 무엇보다 정쟁과 혐오 발언을 하지 않는 정치를 펼칠 것을 주문했습니다.
막상 국회가 개원을 하게 되면 항상 양당의 기득권 싸움으로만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자기가 뽑은 표가 국민들을 위해 쓰이는지 아니면 그저 그 양당의 기득권을 위해서 자기가 표를 던진 건지 이런 것 때문에 점차 그 정치 무관심과 정치 혐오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제대로 된 좀 필요한 과제에 대한 입법 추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양당이 싸우고 하는 것이 싫고 그래서 정직한 사람들이 국회의원 돼가지고 이 나라를 잘 이끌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서민을 위한 정책을 펼치길 바랐습니다.
국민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모든 뭐 물가 안정이나 뭐 세금 관계나 그런 게 조금 더 국민들이 좀 편안하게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시민들의 바람처럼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정쟁은 줄이고 대화와 타협으로 민생을 돌보는 정책을 펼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에스 강경지입니다.